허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이 운동 안 하면 계속 아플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집에서 하는 허리 꺾기 운동 꼭 따라하셔서 허리 통증에서 벗어나세요. 먼저 팔을 등 뒤로 붙이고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이 상태에서 숨을 내쉬면서 배를 쑥 집어넣어 주세요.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배는 들어간 상태를 유지하면서 다리를 앞으로 내밉니다. 이때 발등을 뒤로 젖힌 채로 몸을 천천히 앞으로 보내세요. 중요합니다. 앞쪽 고관절은 벽에 붙어 있는 것처럼 절대 밀리지 않게 고정하고 어깨는 위로 들지 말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머리는 천장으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펴주세요. 이 자세로 십 초 동안 버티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걸 삼 번 반복하시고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해주세요. 이 동작 하나로 척추기립근뿐 아니라 전신 근육이 동시에 자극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날씨에 상관없이 실내에서 꾸준히 이 운동을 해주세요. 꾸준한 운동은 허리 통증 완화는 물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